Let's go.
자, 저 아니 마지막 한 말씀만 드리고 싶은데요.
네네네.
저희 노래 제목이 This is me예요.
네.
뭐라고요? This is me. 그냥 보여주시면 돼요.
Let's go.
어때? 이게 나야.
이게 나야?
파이팅!
파이팅!
This is me.
This is me. Let's go, let's go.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믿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경기 나가, 경기. 경기.
틀려도, 틀려도 당당하게 그냥 하세요. 괜찮아요. 그런가 보다 할 거예요.
화이팅! 아, 잠시만. 화이팅!
아, 난 절로 가야 돼, 참. 나.
가슴과 가슴으로. 가슴과 가슴으로. 아, 멋있게 할 거니까. 가슴과 가슴으로 화이팅!
그 밤에 멈춰서
아이고, 이제 드디어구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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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응.
네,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어이, 화이팅!
씩씩하게 가자.
춤추듯이.
선생님, 무대 체질이신가 봐요.
<laughs>
발걸음이 가벼워지셨어요.
무대 체질은 얼른 하는 게 좋지.
티비 부문 남자 조연상.
올라가서 스탠바이 하실까요?
지금 네, 올라가서. 인이어 테이프 필요하시면
This is 세상이 날
세상을 멈추지
막아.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어.
화이팅. 형 화이팅. 세상, 세상이 날 막아서도. 아, 집에서 우리 엄마가 보고 있을 텐데. 아, 떨리네.
조현철! 아, 조현철 배우가 받았어? 조현철 배우 너무 잘하더라, 진짜 지피에서. 멋있어, 조현철. 한만만, 이거 어디까지 하고 우리야?
지금 말씀해 주세요. 여기서 아까 그 조명 들어오는 것만 조명 들어와 있, 있을 거고요.
조명 이렇게 그러면 나가라.
앞에서 손짓하시면 움직이시는 걸로.
음. 겨울 땐 고개를 떨구려 겁에 질리면 내가 물어.
네.
종교 있어요? 종교?
불교.
기도. 그럼 기도해요. 기도. 아니, 자기가 더 떨고 청심환 먹고. 왜 그래?
너무 떨려요.
기도하고 있어. 왜 이렇게 얼굴 하얘졌어?
왜 떨려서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니까.
아, 마의 구간만 잘 넘어가면 진짜 더 바랄 게 없겠는데.
티비 부문 여자 조연상.
이거 끝나고지.
서른아홉.
저희 이제 이것만 소감 들으면은 저희 차례예요.
음.
네.
오, 이거 조연, 조연상 끝나면?
네.
어, 그래.
솔직히, 솔직히 말씀해보세요. 진짜 긴장 하나도 안 되시죠?
뭐?
지금 이 진짜 긴장 하나도 안 되시죠?
긴장 엄청 돼. <laughs> 긴장 엄청 돼.
이 상황에서 다른.
아.
노래 부르면 강은 불어나.
저벽을 넘고서 땅을 삼켜라.
손 잡고 갈 걸 그랬나?
그러면 한결 마음이 편했을 텐데, 그치?
고맙습니다.
저 이제 요 앞까지 나가서 대기할까요, 저희?
음.
네.
우리 무대 준비한다.
싶었던 때도 물론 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노력했던 분들이기에
축하합니다.
당신이 가는 길은 멋진 길입니다. 언덕길도 있고 진흙길도 있겠지만 그 길 위에 다시 봄이 올 거예요.
선생님 가실게요.
응.
아, 저는 아직도 이 자리가 너무 떨리네요.
이동하시겠습니다.
데뷔 오십칠 년 만에 이 무대에서 최우수 연기상을 받았습니다. 아, 저는 아직도 이 자리가 너무 떨리네요. 데뷔 오십칠 년 만에 이 무대에서 최우수 연기상을 받았습니다.
그때 나문희의 전성시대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제 나이가 일흔여덟이었는데 말이죠. 넘어지고 일어서고 좌절하고 성장하면서 버티고 또 버텼던 것 같아요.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또한 저처럼 오랜 시간 버티면서 또 도전하고 도전했기에 여기까지 오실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오늘 저는 여기를 나왔습니다. 여든 둘에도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게 있다면 끊임없이 도전해 보세요. 확신만 있다면 여러분이 가는 그 길이 맞을 거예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갈까요? 가요?
너 자신보다 더 소중한 건 없어.
감사합니다.
마음껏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마음껏 좌절해라. 그래야 다음 달. 일단 해보는 거지. 해보면 답이 나와.
진짜 내년이면 서른인데 언제 어른 되고 언제 주인공 되냐고. 진짜 내년이면 서른인데 언제 어른 되고 언제 주인공 되냐고.
주인공도 해보고 엑스트라도 해보고 조연도 해보고 그렇게 사는 게 재미지.
언니. <laughs>
오케이.
캄캄한 어둠 속으로 새어오는 바람, 내몰리던 작은 몸짓들.
누군가에겐 또 잊혀질까 뒤척이다 깨어 창백한 아침을 보내.
난 허물어진 꿈을 추스려 살아낼 오늘을 위해 또다시 일어나.
노래를 부르면 강은 불어나.
저 벽을 넘고서 땅을 삼켜라.
난 믿어,
날 믿어, 이건 내 눈물이야. This is me.
차가운 세상을 향해 뜨겁게 소리쳐 발을 구르자.
괜찮아 나를 봐, 이건 내 몸짓이야.
This is me.
This is me.
그 밤에 멈춰선 내 친구야, 두려워 마, 잊지 마. 누구도 널 막지 못해. 우린 거칠은 밤하늘로 달려가. 타올라 달려가 타올라. 오, 불꽃놀이처럼 불꽃놀이처럼 허물어진 꿈을 추스려 사랑의 노래 부르자. 이젠 우린 알아. 이젠 우린 알아. 노래 부르면 강은 불어나. 저벽을 넘고서 땅을 삼켜라. 난 믿어, 날 믿어. 이건 내 눈물이야. This is me.
내 심장을 밀어. This is me. 세상이 날 막아서도 뜨거운 내 심장을 뛰어. 힘에 겨울 땐 고개를 떨구려, 겁이 질리면 눈을 감으려. 내 눈물 그 아픔 모두 너의 노래야. This is me.
세상을 향해 뜨겁게 소리쳐 발 구르자. 괜찮아, 우릴 봐, 우린 멈추지 않아. This is me. 세상이 날 막아서도, 세상이 날 막아서도 뜨거운 내 심장은 뛰어. 뜨거운 내 심장은 뛰어. 세상이 날 막아서도, 세상이 날 막아서도 뜨거운 내 심장은 뛰어. 내 심장은 뛰어.
세상이 날 막아서도 뜨거운 내 심장 뛰어. 세상이 날 막아서도 뜨거운 내 심장 뛰어. This is me. This is me. This is me.
잘하셨어요.